뭔 소리지? 아, 이 새끼들 또. 족밥들이 그래요. 게임할 때는 고수를 빼고 지네끼리 노는 그들만의 리그가 있어요.
아, 뭐해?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빠지세요. 아, 가리지 마.
아, 노인네 빠지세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또 지금 제 앞에서 철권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뭔 소리야.
아니, 저번에 나한테 철권 이 두 명 발리지 않았나? 아, 특히 이 새끼.
아니, 자기가 이기는 것만 내보내, 영상에.
뭐야?
내가 제대로 하면 내가 저 형이 이기긴 해.
저랑 제안 한번 하시죠, 그러면. 진짜 진심으로 나를 이긴다. 제가 만 원 드릴게요. 대신 아니요?
아, 로또 되셨나? 아, 지금 여름인데 여름에 산타가 있네?
여러분이 저를 한 판이라도 이기면 만 원, 제가 여러분들 이기면 천 원.
아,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 게임을 하되 또 이게 뭔가 단계별이 있으니까 가장 못하는 새끼 누가 이 넷 중에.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그럼 제가 차근차근 도장 깨기 가겠습니다. 뭐야 높네?
아니야, 아니, 뻔하잖아. 아이, 뻔해. 레이저 쏘겠지.
벌칙으로 가야 돼, 벌칙으로.
아, 이건 뻔하잖아.
공룡 탭탭탭탭탭 탭이.
할줄 모르. 잠깐 뭐야? 아니야, 이 형은 목소리 바꿔 바꿔야지.
아, 그.
형님.
퍼펙트로 질 것 같아요 다.
하러 가는구나, 이 형. 와, 와.
멘타가 사기네.
사기야, 사기야.
어.
맨날 원툴이야 똑같은 캐릭터로 가네.
그니까 진심으로 하려고 이거 하잖아. 안 웃으려고.
아, 와, 이거 나 이거 표정 봐.
아니야?
다음 다음 네.
와, 야.
잠깐만 잠깐만요.
아 꺼져 꺼져.
눈 감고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계속 똑같은 거 고른다고 뭐라 하니까 다른 거 바꿀게요.
아, 다른 거예요. 와, 근데 콜 머리 좀 많다. 아, 왜 따라해요?
아 오케이 밀어줘.
아, 아니야, 아니야.
은도 씨가 할 줄 몰라 게임을.
벌써 개뿔이 들어.
와, 와, 치기야, 이 형.
아.
아, 이 형 우아만.
아.
내가 더 잘해. 야, 내가 더 잘하네.
아,
너가 나보다 먼저 할 거야.
내가 먼저 팰게.
아 쉽다 씨.
저 진심으로 할게요. 저 하나로 합니다.
안 할 거야?
네.
아 오케이.
야, 왜 현석이 형이랑 은도랑 싸우냐?
아, 숨 너무 많잖아.
아 뻔하지 아 잡기를 하려 그래?
아,
아따 따 잡기 따따한대 맞았어.
아, 니가 나랑 비슷해.
아, 저,
야, 그렇지, 그렇지.
와?
아,
너 어떻게 다 한 판도 못 이기냐?
꺼지세요 꺼 꺼지세요.
아!
아,
아.
와.
다 독진 개찐이네.
기아 써도 써도 돼요?
오 잠깐만 씨발.
오오오. 때려, 때려. 아, 때려 못 때렸어.
아, 자, 야, 안 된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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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아이. 아, 아,
와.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그렇지.
바로, 바로, let's go.
아, 어, 어, 잠깐만. 잡기 걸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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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해, 카리토. 아, 카리토 뭐야, 이게.
아. 아.
아, 뭐, 아, 괜찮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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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야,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야, 좋았다.
아, 잠깐.
야, 이거 방해봐.
강해봐.
어, 어.
오!
아, 잠깐만. 아,
아, 뭐하냐!
아, 형 진짜해.
뭐지? 너무 맛있어. 사기야 캐릭터가.
지금 300. 아, 왜 이렇게 많아졌어, 오늘?
천 원씩 주세요.
천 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얄밉지 이 형한테.
또 여러분 하시는 거니까 딱
차요.
어.
내가 올해 철권으로 어? 다 도장 깨버린다. 이! 현석이가 철권을 또 잘한다고?
아니 좀 쳐, 좀 치던데요 그냥?
날 철권 이길 새끼가 있어? 개편 한번 할래? 내가 이길지 현석이한테 이길지.
현석이.
현석이 형은 딱 찐 냄새가 나잖아요. 찐따 냄새가.
나 너무 약간 양아치같이 일진이같이 잘 나가게 생겼지?
아니 이 형 너무 찐따야.
아
아, 어디서 건방지게.
안녕하세요. 어 밥이다 밥 밥이다.
혼내주세요.
오 오.
아 동네 좀 놀았다고 들었는데
저, 내가, 제가 좀 의자 좀 많이 맞았어요, 동네 형들한테.
그 뭐 하나 풀어봐 어느 정도 잘했는지.
오락실 사장님이 제가 하루 종일 이제 거기서 계속 이기고 앉아있으니까 돈을 주고 가라 그랬어요.
난 그걸 얹고 내가 계속 약간 약 올리면서 이기니까 조종기 받고 올라와서 야 이 개 이게 한두 번이 아니야.
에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요. 저는 근데 한 네 번째 돈 넣기 전에 한 번 와서 저를 싹 보더라고요, 이렇게.
아
어.
근데 보니까 초딩이잖아.
어.
이제 그 게임할 때 갑자기 한 대 맞으면 아이 씨. 막 이러는 거예요. 계속 맞아주는 척 막는 척 하다가 그대로 놓고 도망 나갔습니다.
찐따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영상 상관없이 진짜 개패도 되죠?
개패세요 제발 저 좀 제발 저 좀 아무나 패주세요. 씨.
저희 네 명이 다 그 멘트 쳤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근데 이 형 좀 무서운 게 형 성격이 좀 얍삽하잖아. 게임은 얍삽한 사람들이 잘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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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추악하게. 아. 현석 씨가 고르라는 거 고를게요.
아 그런 거 하지 말고 제대로 하세요. 핑계대지 말고 뭐 랜덤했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에에에 에.
오, 오, 오.
오!
아유 아유
와!
와우!
아유.
와우!
아 존나.
와우! 아하!
아 그런 거 안 걸리지 아.
아니 아하!
아! 시간 초과 얼마 없어요.
아! 아! 아유, 어, 왜 이래? 태그가 돼. 아.
아.
아 38 이상 할 테니까 천천히 하세요.
아, 근데 추, 추악한 게 뭔지 아세요? 이거 이쪽만.
아 진짜.
아, 야, 아, 근데 죄송합니다.
자 하시죠.
잠시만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어?
아, 너무 추악하신데.
원하시는 환경 다 만들으세요. 어, 이 말하는 사이에?
어. 아, 얍삽이 하신디.
아, 와, 너무 추악한디?
아! 아이!
와!
근데
와!
그 아. 아, 3초, 2초.
아니, 스킬이, 아, 스킬이 안 나가.
아, 1초. 아.
아!
오케이, 1대 0이요.
제가 오른쪽 시작해도 되나요?
아이, 그럼요.
와, 아니, 스킬이 안 나가. 아, 왜 이러냐, 이거.
아, 뭐 할까? 여러분이 고르라는 거 고를게요. 오케이.
형이 제일 잘하는 거 해봐요.
제일 잘하는 거? 똑같은 거 할게, 그냥. 어, 뭐야? 아, 잘못 골랐네.
와우, 와우!
와.
이거, 이거 피할 수 있나? 이야!
와!
원하던 거야. 내가 원하던 거야. 내가 원하던 거야. 방...
아, 칼질.
이런 거, 이런 거 피할 수 있나? 이런 거?
아!
이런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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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와, 뭐야?
와.
이런 거.
아, 논다, 놀아, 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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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게 안 나가요.
아, 너무 급해 네가 지금.
아니 이거 안 하다고?
꺼져.
아니 이거 고장난 거 갖다 주고 하는 거네. 딱 보니까 아, 안 나가네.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자리, 자리 바꾸자, 자리 바꾸자.
잘 봐봐. 예.
어, 잡기로 바꾸려고?
와!
아, 너무 얌생이네.
아니 이거 잘 나가잖아 오른쪽은. 어 이거 봐.
와! 어?
아니 오른 오,
아, 이거 안, 안
아, 저 스틱이 안 들어가네.
오, 오른쪽은 다르다니까 진짜.
통하지.
아! 아!
와 잘하시네요 인정.
뭐 원하시면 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와, 잘하네.
오케이 그럼 저를 이겼으니까
뭐 또, 또 있나? 누구 있나?
해봤어요? 아, 오늘 일 다 취소하고 철권 연습하러 갈래.
배웅해 드릴게요. 제가 마지막 매너 있으니까.
앉아 계세요.
회사에 대한 배려.
스타 한 판 뜨죠 스타? 비전 켜주지 내가. 아이. 무한맵 하세요. 저는 그냥 일반으로 할게요.
와!
어, 뭐하라 철권 내가 이겼는데. 다음은 여긴가?
왜?
철권 잘한다는 소문을 듣고 왔다.
뭐 이렇게 취해 있는 거야, 이 형? 술 취했나, 설마?
그러면 다음 도장 깨러 가보실까, 이용? 철권 냄새 안 나는데. 소문을 듣고 찾아왔다.
선생님 저 좀 쉬면 안 될까요? 뭐하러 오신 건데?
그 철권은 좀 한다는 애들이랑 철권을 해봤는데, 영, 얘기를 듣자 하니 진영이가 좀 한다.
네, 우리 받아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철권 얘기 나와서 제가 하는 말인데 사실 철권은 저희 쪽에서 저 이길 사람이 없어요.
철권 못한 애들 트! 다 내가 이긴다. 나 패드, 너 조이스틱.
핸드로 나를 이기겠다고요? 아 준비 되셨는가?
뭐야?
죽여줘라, 이 형 좀.
아이 스쿼트를 내가 한잔 들어줄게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철권, 철권, 철권 한다며.
내가 말해놨어요.
또 소문 듣고 왔구만, 아이씨.
아, 이 빅매치는 또 구경을 하러 와야 되기 때문에.
아니 왜냐면 내가 왜 불렀냐면 스민이 죽여버리는 걸 내가 사람들이 많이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어. 아, 우선 고르세요. 아싸, 그러니까 우선 고르세요.
고르세요, 빨리!
오빠 삼선이라고?
응.
가보자!
오오 한번 밀, 한번 밀.
오, 오! 와, 야! 오, 오, 오.
와! 저기 다 달아!
카운터! 맞고 카운터 뭐야?
아 카운터야 그게? 우와 뭐야?
자, 슬슬 시작해볼까?
아니 한 방에 죽었는데?
그니까.
뭐야?
아, 기싸움 치열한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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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와우!
아, 진짜 보이는디? 아, 와! 와야!
와우!
순동시다.
와, 퍼펙트 뭐야?
와.
와!
그거 아닌 거야 그냥 한번 한 거야.
아, 진선이 잘한다.
아.
와.
와, 진선이 이거 아- 안 해줘도 공격.
오.
와.
아니, 잘한다.
아다리가 존나 잘 맞았다.
계산한 거예요. 할 것 같아서.
아 아니야.
1대 0이요.
진짜 내가 해도 이길 것 같아, 이 새끼.
딜 씨발!
개추억하다. 할아버지 좋아요?
너보단.
할아버지 머리숱이 많이 없네. 화랑 스승이잖아.
뭐야?
아.
뭐야?
뭐야?
한 번 더 없어? 와. 야!
본캐 한번 해도 될까요?
아, 쫄리시나 보네, 이 형, 이제.
아, 내가 질 줄은 몰랐네.
아 여유까지.
아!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기잖아요? 내가 다른 데서 노트북 이어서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 형 진짜 찐으로 당황했어 지금.
오케이.
아, 쫄리시면 안 바꿔주셔도 돼.
아유, 바꿔도 돼요.
안 바꿔도 돼, 안 바꿔도 돼.
바꿔도 돼요.
안 바꿔도 된다니까? 바꿔.
그렇지.
오, 오진영 뭐야?
야, 진짜 이겨봐라 이 형 그냥 컨텐 컨텐츠 망쳐 그냥 이 형.
야, 당황했다, 당황했다.
빨개진다 이 형, 귀 빨개진다. 야, 이 형 강목대로 강하다서 왜 온 거야 이 형. 일어나, 야 바꿔.
진호도 빡쳤다, 진호도 빡쳤다, 빡쳤다, 빡쳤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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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호 빡쳤다.
야, 진영아, 여유롭게 하지 마. 이겨. 싹을 잘라야 돼, 이 형. 오케이. 어, 그냥 찬찬히 맞아주면 안 돼. 그렇지.
와, 오진영 뭐야? 하는데, 진영이?
야, 진영 너 이기겠는데?
지금 진호가 말 한마디 나왔다.
별거 없으니까 나는 사실.
야, 바꿔, 바꿔, 바꿔!
오?
와, 이거를.
와.
와! 와!
와, 뭐야? 끝 아니야? 끝, 끝 아니야?
이거 편집하지 마. 이거 편집하지 마.
와, 오늘 뭐야?
이게 어렵나?
어려워 보여요?
쉬워. 기본이야.
기본을 못하니까 지는 거예요. 아니 뭐 살짝 화려해. 나는 기본기로 다져가지고 기본기로 죽이잖아.
도대체 나 구경하러 왜 온 거야? 시간 존나 아까워.
입사물어, 이 씨벌탱아, 너는. 나랑 1대1 뜰래?
뭔 철권 도장 깨 그냥 가서 도장이나 파세요. 야.
태권도 도장이랑 다 해요.
야, 짐 싸.
저한테 진 거를 너무 상심하지 말라니까?
질 수도 있잖아요.
잘하는 사람이야.
포기를 인정을 해요.
맞아요.
깔끔하게.
이...
내가 오늘 오다가 운전 잘못해서 손가락 낀 거 말 안 했나?
결과에 승복을 해야지.
화 안 났어, 이
왜?
아, 화 안 났다고!
사실 나 오기 전에 저기 어, 갔다 왔었어야지 사실은.
왜?
저번에 했잖아 우리 철권 그 오락- 오락실 가가지고.
아 맞네.
근데 태그 2를 했는데 제가 개발랐거든요?
이거 너한테 다시 온다.
그럼 다시 안 받아줄 거예요?
도장 깨기 하는데 지가 깨졌죠. 뭐지?
내가 봤을 때 형 여기서도 깨질 것 같아요.
내 얘한테도 지잖아? 앞으로 영상에서 철권에 철자도 안 꺼낸다. 철권을 오늘 먹어줄게. 오! 시끌번쩍하네. 씨발 진짜 배나 붙어?
아, 참.
씨발 진짜 배나 붙어?
아, 영호 씨.
아니, 형님.
뭐야? 저, 야!
아니, 왜 왔는데요, 여기를?
온 이유가 여기 뭐 철권 고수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그 누군가?
접니다.
누가 봐도 너 철권 족밥처럼 보이는데?
저는 현실 철권합니다, 형님.
현실 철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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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좀 철권 치냐?
제가 또 대회 출신이에요. 그건 하면 또 이제 남규리 씨랑 태희 씨 같이 그냥 멤버 하면서 그들 공유하고 태극 때까지만.
우리 태형 아 그분들 알지 그 철권 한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지 나도 철권
난 도징징이 철권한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
나도 철권 바닥에서 방구 깨나 낀 사람이야
방구 냄새 납니다 형님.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철권을 저한테 도전할 때 그냥 뭐 그냥 와서 한번 붙어달라 이런 거 말고 좀 버셔야죠.
원래 게임이 제가 지면 만 원이고 당신이 지면 내가 그냥 천 원만 받는 건데 얘기를 듣자 하니 좀 친해 한 명 만 원 한 번 하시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봐봐라 제대로 세팅했다잉 옛날
이렇게 해서 또 친구도 그냥 밥도 사주고.
와 오락실이다 오락실이야.
배경하지?
아 이게 옛날 기술이 안 되네.
아, 족밥들이 꼭 이런 핑계 댄다.
콤보가 뭐였지?
어떡하냐.
콤보가 뭐 허니 콤보.
아, 씨.
어.
콤보 허니 콤보 누구야? 이번 장전 가시고 킹 너네가 못 이겨.
일단은 이긴다는 마인드로 할게요 저는.
저 약간 간보기.
도전이야.
아 근데 요시미치 잘하면 진짜 간지인데.
아 잘해 이 형 요즘 지금.
오!
오!
어 잠깐만.
오!
오 진선이 형.
어 걸렸다 걸렸다. 오 끝났다 이거. 오 너무 실망스러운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와 끝났다.
어, 아, 아, 어, 씨발.
어,
어, 어. 아! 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바둑거리.
남자가 할 줄만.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 잠깐.
아, 근데 아 까비 안 넣었어.
오오오오.
아이 씨발.
와!
어.
아.
오.
끝났다.
아!
생각보다 박빙인데?
아니 뭐 자기가 끝내는 것처럼 얘기를 해.
딱 보여, 맞을지 안 맞을지 마.
아우 씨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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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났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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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아파라. 한 번 더.
자.
최종 보스야? 너무 약한데?
아니 이게 솔직히 오락기처럼 안 되잖아 지금.
나는 뭐 오락기 좀 되나?
그리고 내가 지금 10년 10년 만에 하는 거니까.
이걸로 하는데? 야, 새끼야, 나 뭐 할 거야?
얘 한 건가?
데빌 나오면 넌 게임 끝난 거야.
아 오랜만에 또 철권하니까 눈물 나네 열받아가지고.
아니야. 아, 너한테 내가 웨이브 써도 이기겠다.
아!
아!
웨이브로 못 피하나? 됐어.
다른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
아.
아 발로 한다 형 발로 해. 와.
아,
아이
아이.
아 너무 맞았다. 아, 이거 봐준다는 마인드.
아이 아이 아이
아주.
아!
아유 아파라. 아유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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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파. 아 끝났다. 아 도구 형 물음표로 두 개 돌리는 거 어때요?
이벤트 판?
나 그냥 진짜 내 죽게 할게 이제. 어, 애, 왜 애지를
와 물음표 물음표. 왜 아머킹 못 봤어요?
아머킹 좀 그 어려워.
오오
아, 뻔하다, 선우가.
아니야 기술이 있어.
와.
바꿔야죠 아!
너 그 카페 강타 당할 만한 실력이니?
어 됐다 이거다 아 이거였다.
에?
아 이거 어떻게?
아! 아!
아! 아 근데 이거 이겨
아!
아!
이제 제대로 할게요.
이기지 않아요.
와 치열하다 치열해 아
어 이거 좀 무빙 끝났다.
이건 진짜 이겼잖아.
오케이. 뭐야, 아까 이벤트 전이랑, 아, 왜, 상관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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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진짜 하는 거다. 아니 왜 죽기로 해줘.
아, 손도 못 쓸 텐데?
아 해줘 그렇게 해줘.
오케이. 아야치 할게요.
이같이 모를 수가 없네
아, 로?
아, 아 선수 다시 고를게.
왜?
아 심리전이야.
어, 야, 뭐야, 성욱이 형 이거 기- 기세 좋은데? 어, 뭐야?
오오
어!
아!
어!
아!
와, 아!
아!
나 여기 온 시간이 아깝다.
존나 불편하네.
야 잠깐만.
야 끝났다 이거.
야, 맞아준다, 얘 맞아줘.
야, 이거 일반적인 폭행이다 이거. 야. 아이고, 아이 너무 아픈 것 같아 이거.
아! 아!
아 팔을 쓰나요? 팔을 쓰나요?
아! 어, 뭐야?
아. 맞아준다는 마인드.
야, 그 카페 가면 나는 거의 중고수겠는디?
이건 몰랐.
아 진짜로? 어 뭐야 깔끔했다. 아이고 아파라.
와.
어?
오, 아!
아 잠깐만.
어, 바로 여유 부리네. 한판 이겼다고. 공캐빵 빨리 놔두게, 진짜. 내 앞에 철권 얘기도 못하게.
와, 아.
나가시고 꺼지고.
어 뭐야 끝났는데 이거.
오!
야 이거 기세 많이 기울었다 이거.
아, 어 잠깐만.
말하자마자 동시에.
어 저런 기술 내가 없었던 기술인데?
아니다 진짜 와. 끝났네요. 예.
와.
빵! 아, 와! 이거 이거 또 스치풀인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선명 어떻게 할 건데?
아!
야.
맞으다가 어 이렇게 뭐 놀래서 뻘쭘해가지고.
한번 놀아본다잉?
아, 아, 왜, 왜,
와, 와,
와.
어,
와, 와라, 뭐야?
와, 뭐야?
와, 끝났다.
아, 아, 안 되지.
아이고, 아!
아!
아, 끝났다 이거.
와.
야, 없다 이거.
그 카페 회원을 기술 공유했다고?
잘못 받은 거 아니에요, 기술 공유?
야, 니네 팀원 진짜 교육 좀 해라. 어?
인정합니다. 제가 떠나겠습니다.
아, 꺼져! 가!
수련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아니, 나 학교까지 왜 온 거야? 니네 어떻게 된 거야, 별놈들?
그냥 월급 먹은 거죠.
회장에 정리가 있으니까 뒷정리 좀 하세요. 아니, 가지 마시고. 어이, 돼지. 뒷정리 좀 하세요.
아, 아니 아니.
예. 뭐 다음에 또 철권 잘하는 사람 있나? 또 뭐 태그 two 누구?
진짜 잘하는 사람이 김민식이라고 있어요.
진짜 민식이 형 잘해요.
그 사람은 미친 사람이에요.
아프리카 방송으로 해요.
김민식 씨?
연결시켜드려요.
무슨 이 영상 조회수 보고 오늘 즐거웠다.
아, 예, 형님. 어디로 가실까요?
아니 됐어.
택시 부를까요?
너무 나쁜 사람 같잖아, 줘.
네, 안 까불겠습니다.
유튜브 집중하지 말고 좀 철권 집중해야 할 때야. 힘든 시간 냈는데 결과 이렇다니 좀 그렇다. 고생하시고.
아, 들어가세요. 아우.
들어가세요.
뭐야, 너도 가야지.